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9월 19일이에요. 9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저는 눈동자 먼저 보실까요? 눈동자가 반짝반짝하고 아주 싱싱한, 또 배를 이렇게 눌러봤을 때 탄력이 있고 무르지 않습니다. 이런 좋은 생고등어 준비했고요. 자, 진짜 좋죠. 저도 이럴 때마다 물건이 좋으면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또 받고 나서 또 저한테 칭찬의 문자와 전화 주실 거잖아요. <laughs> 실은 태풍 때문에 그런지 갈치가 오늘은 50만 원이 넘었고요. 평상시 비싸면 40만 원, 36만 원 이렇게 했던 갈치가 오늘 너무 물량이 없으니까 너무 비싸서요. 그래서 오늘은 생고등어 준비했고요. 자, 생고등어 사이즈 먼저 한번 보실게요. 제가 지금 이 한 상자 중에서 이 앞줄에 있는 거 위아래 사이즈를 지금 골고루 위에 5개 밑에 5개 꺼냈어요. 그랬더니 472g, 4kg 700 정도 나가네요. 그러니까 4kg 예를 들어서 600에서 5kg 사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가 뭐 보세요. 이렇게 많은 걸 한 마리 한 마리 다 사이즈를 재드릴 수는 없잖아요. 약 한 마리가 한 450g 정도 나간다. 평균적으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좀 큰 거 가면 기분이 좋지 않겠어요? 자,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끝까지 34cm, 35cm도 나오겠네요. 보니까. 네. 정확히 재면 35cm 나올 것 같네요. 네. 저 꼬리 끝까지 하면 35가 좀 되네요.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선도가 좋아요. 선도가. 고객님 댁에 도착할 때까지 이 선도가 이대로 유지가 될 것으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이스팩 밑에 깔고 또 고등어 넣고 그 다음에 위에 얼음 넣고 위에 또 한번 아이스팩을 또 넣잖아요. 제가 아낌없이 넣어드리니까 고등어 필요하신 분들 저 아침에 한 마리 가져가서 친정에 잠깐 들려가지고 한 마리 구워 먹고 왔거든요. 비리지 않고 완전 맛있어요. 굵은 소금 살짝 뿌려가지고 바로 구워서 먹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시면 지금 3만 원이에요. 택배비가 5,000원 따로 있어요. 택배비까지 하면 10마리가 35,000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저는 손질이 너무 어려워요 하신 분들 5,000원 추가하시면 10마리 손질해 드릴게요. 자, 우선 제가 빨리 손질을 해놨거든요. 자, 다 머리 떼고 배 갈라가지고 내장까지 이렇게 딱 정리해서 드리면 씻어서 구이나 조림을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5,000원 추가해서 택배비까지 4만원, 손질을 안 한 거 저는 받겠습니다 하신 분들은 35,000원 입금해 주시면 오늘 보내서 내일 도착할 수 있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것도 한번 재볼까요? 자, 머리 끝 보이고요.
끝까지 34에서 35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도가 아주 최상급이네요. 최상급. 생고등어 너무 귀해가지고 한동안 판매를 못했었잖아요. 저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오늘은 뭐 고등어 외에는 싱싱한 생선이 없고 이렇게 저렴한 국민 생선 만나기가 참 어렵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문자나 전화 주시면 내일 도착해요. 눈동자 다시 한번 확인 쭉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싱싱한지 직접 오셔서 못 보니까 영상으로 확인하시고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바른 먹거리를 책임지고 발송해드리는 목포 팔도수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